안녕하십니까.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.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반계리 은행나무 인근 토지 매매입니다. 팔백 년 된 은행나무의 좋은 기운이 있는 곳으로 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 가능한 자연녹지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자연취락지구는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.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보다 건축 및 건폐율 등이 완화 적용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가 표시되고 있는데요. 도로 건너편에 반계초등학교가 있고요. 이쪽에는 원주시에서 조성한 주차장이 있습니다. 대략 한 백팔십 대 정도 되겠는데요. 문막 읍내에서 이렇게 토지로 진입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대략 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이내에 토지에 도착될 수 있습니다. 진입하는 도로는 사 미터 도로가 되겠고요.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는 은행나무를 보러 갈 때 이쪽 도로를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혼잡했는데요. 지금은 여기에 주차장이 생겨서 훨씬 통행하기가 수월합니다. 토지는 총 세 필지가 되겠는데요. 진입하는 도로는 마을길과 접해져 있는 토지를 이용해서 진입로를 활용하면 되겠는데요. 이 진입로 폭이 대략 한 육 미터 정도 돼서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요. 이쪽 넓은 도로와 우리 토지 사이에 있는 토지는 구거입니다. 국유지가 되겠고요. 여기에서 이까지 길이는 대략 한 오십사 미터 정도 되겠고, 여기에서 이까지 길이는 대략 한 오십팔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앞쪽에 막힌 곳이 없어서 상업적 용도로도 활용하기 좋겠고요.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토지를 이렇게 분할해서 여기 한 동, 여기 한 동, 그리고 여기 한 동 주택을 짓고 거주하셔도 참 좋은 토지입니다. 반계초등학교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열 시 방향에 은행나무가 있고요. 뒤로는 해발 사백 미터 미만의 나지막한 산들이 펼쳐져 있고 시골주택과 연립주택이 있는 도시농촌의 모습입니다. 이어서 매물 현황입니다. 소재지는 원주시 문막읍 반계리가 되겠고요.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사 평입니다. 지목은 전 세필지가 되겠고요. 현재 밭으로 경작 중에 있습니다. 자연 녹지지역의 자연 취락지구입니다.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 되겠고요. 계획관리지역보다 높은 건폐율입니다. 완화 적용되어 있고요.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 건축 가능하고요. 문막 아이씨와 문막 읍내가 오 분 거리에 있어 교통이 굉장히 편리합니다. 매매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이고요. 평당 오십팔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
이어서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겠습니다. 여기서 백삼십 미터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사 미터 아스팔트 포장길을 접하고 바로 옆에 열여덟 가구의 단독주택 건물을 지나면 은행나무에 도착되게 되는데요. 문막 아이씨와 읍내, 문막 산업단지가 가까이 있어 기숙사를 건축해도 좋겠습니다. 우리 토지의 진입로는 주차되어 있는 차량 쪽인데 약 육 미터 폭으로 접하고 있는데요. 마을길보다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. 경작하고 있는 토지 전체가 매물인데요. 경사가 없는 땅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도로까지 상수도, 오폐수 관로, 전기가 있어 비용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진입로로 사용할 토지를 제외하면 거의 반듯한 모양으로 사용하기 좋은 땅입니다. 붉은 벽돌 건물과 맞닿는 곳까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. 저 멀리 반계 초등학교가 보입니다. 여기가 우리 토지의 끝부분입니다. 도로와는 약 한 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도로 사이는 국유지로 건물이 들어오지 않고 앞으로도 탁 트인 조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꺼진 곳과 단차는 높은 곳이 약 이 점 오 미터 정도이고요. 주차장 쪽으로 갈수록 단차는 줄어듭니다. 올해 신설된 은행나무 관광객을 위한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어 단풍 시즌에 마을길에 혼잡은 없을 듯 하겠고요. 팔백 년 된 은행나무의 좋은 기운을 받으면서 살기 좋은 곳입니다. 도로 확보되어 있는 우리 토지는 근린생활시설, 주택, 기숙사, 창고 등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보다 높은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의 활용도 높은 토지입니다. 생각하신 용도에 맞는다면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